사 오늘은 우리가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3과를 이어서 마지막 문법과 대화를 배우겠습니다. 오늘 배울 것을 들어가기 전에 지난번 대화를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아, 지난 이야기 대화는 지난 주말 이야기 하기예요. 네, 자 같이 갈까요? 네, 일요일에 뭐 하셨어요? 딴가비 까 아뜨 네만 풀 왜? 친구 만나서 영화를 봤어요. 그럼 반 주말 패 하우이 먹 주말 한수씨는요저 한스 씨 왜? 저는 에버랜드에 가서 놀았어요. 편반한에버랜드 레인 는온 재미 있었어요? 스바이엇 네, 재미 있었어요. <목소리도> 어, 스파이는 그런데 돌아올 때 길이 많이 막혔어요. 곧바에는 배다에는 탑레드로 못와 있는 그 수태하면 된. 자, 그럼 이제는 우리가 새론 대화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새로운 대화는 과거 일 이야기하기요. 어, 그 어, 라면 공유는 그유니어니이 리브롬 업이 레옹라의 어 아티타카 자, 레옹타카랑 하이 자, 크림 보세요 여기는 학교예요. 자, 그런데 어떤 질문이 있나요? 자. 그림위에 있는 질문을 한번 보세요. 한국어를 공부하기 전에 뭐 하셨습니까? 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한국어를 공부하기 전에 뭐 하셨습니까? 따 문페 레넨 피사코레 네트워버이. 자, 여기 남자 두 명이 있어요. 벤치에 앉고 있습니다. 자한 명을 질문하고 한 명을 대답했어요. 네, 그럼 먼저 질문을 같이 봅시다. 한국어를 공부하기 전에 뭐 하셨어요? 다니어웨이 몬벨 다리피사 고레 자, 대학교에 다녔어요. 대학교에 다녔어요. 피용 반리는 스코슐라이 자, 그럼 이제 대화를 들어가겠습니다. 자, 두번 들러 주겠습니다잘 들으세요. 대화 3 앤디 씨는 한국어를 공부하기 전에 뭐 하셨어요? 대학교에 다녔어요. 대학교에 다닐 때 열심히 공부하셨어요? 네, 열심히 공부했어요. 네, 다시 들으세요. 대화 3 앤디 씨는 한국어를 공부하기 전에 뭐 하셨어요? 대학교에 다녔어요. 대학교에 다닐 때 열심히 공부하셨어요? 네, 열심히 공부했어요. 자, 여러분, 이, 여러분 이제 제가 천천히 읽어 주겠습니다. 앤디 씨는 한국어를 공부하기 전에 뭐 하셨어요? 대학교에 다녔어요. 대학교에 다닐 때 열심히 공부하셨어요? 네, 열심히 공부했어요. 자, 여러분, 이 대화를 어떤 뜻인지 한번 추측해 보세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제가 다시 한번 어떤 내용인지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배울 문법은 끼 전에에요. 자, 그림 보면 여자가 어떤 말을 하는지 좀 보세요. 자, 여자는 먹기 전에 손을 씻으세요. 먹기 전에 손을 씻으세요. 자, 누구한테? 남자한테. 자, 그연석이리면은게가면 먹기 전에 손을 씻으세요. 자, 생가님의면 뭐라고? 곧 공부다 ធ 아이. 자, 아마 그 남자는 지금은 버거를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파이지 정념해 하지만 여자는 먹기 전에 손을 씻으세요 먹기 전에 자, 기 전에 어떤 의미인지 좀 추측해 보세요 자, 이제는 기 전에 설명을 들어 가겠습니다 자, 기 전에는 쾌멜말로 그 하면은 문 문저 투어 색깔과 빛의 모자 그럼 설명하겠습니다 동사에 붙어 자그영쪽 위에 지문에는 깨야깨랴삽 뒤에 행동 어 미안해요 뒤에 행위가 앞에 행위보다 먼저 일어나면나타납니다 미니 타마이 라이너 미니 타어 전에 뒤에 일어난 일이 먼저 해서. 기ฌอน네아페이로나난이르그다음으로일어나는거예요자그러면은ថាឃ្លៀដែលនៅខាងក្រោយគីឆណេនោះគឺវាកើតឡើងឬកសកម្មភាពដែលនៅក្រោយគីឆណេនោះកើតឡើងមុនសកម្មភាពដែលនៅពីមុខគីឆណេចាអកាបនកូនចរមចាអេនឌីហេ ᱸ ដូចមិន먹으려고요សកម្មភាពរបស់អេនឌីគឺគាត់ចង់ញ៉ាំមែនទេ 하지만 여자는 뭐라고 했어요? 먹기 전에 손을 씻으세요. 뭔 냠? 뭔뺄손령 닦. 이제 하고잠 자. 그럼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래 순서를 말하되 주로 사용한다. 그민하라이는그ือ께เอาอย่างปรับปีลำดำลำดอยในจก អ <laughs> ្នកឃើញថាពនៅគីឆានេនៅខាងមុខគីឆានេអត់មានអាអអត់មានឥអត់មាននានអត់មានភៀបអីទេអញ្ចឹងមានន័យថារាល់កិរិយាសព្ទដែលនៅពីមុខគីឆានេគឺយើងអត់មានចាំបាច់ត្រូវប្រះបដូរអីទាំងអស់គឺដាក់កិរិយាសព្ទដើមវាភ្ជាប់មកជាមួយនឹងគីឆានេយកតែម្ដងចាអ៊ីកេនឹងយើងត្រឡប់គេសឹមឡាយើងចូលទៅមើលរបៀបក្នុងការបដូរវាចាយើងមានក្រុមសា 하는 뒤 전에 자 공부하라 공부하라 뒤 전에 붙여서 어떻게 돼요? 네 공부하기 전에 레ียน 공부하기 전에 문별 레ียน 먹다 얌 그럼 먹기 전에 문별 얌 만들다 증려 본다 아메가 브라우 에서 어 만들다 버그 បងកើតចាមិនដល់គីឈនេមុនពេលធ្វើឈិតតាជើងស្ជាប់ដែលធ្លាប់តแปรប្រួលឥឡូវនេះអត់មានការប្រែប្រួលទេអញ្ចឹងវាទៅជាឈិតគីឈនេមុនពេលดำឬកមុនពេលសាំងសੌខត់តាជើងទី귿ខត់តាខត់គីឈនេមុនពេលមុនពេលដើរចាមិនណាដាជុប មណ្ណាគីឆនេមុនពេលជុបថតតបាត់ថតគីឆនេមុនពេលបាត់ចាមលហាដានិយាយមារាគីឆនេមុនពេលនេះជ័យធុបតាជួយធុបគីឆនេមុនពេលជួយសឺដាប្រើឬក៏សរសេសឺគីឆនេ មុនពេលសរសេរឬក៏មុនពេលប្រាចាយោរពុនអីយ៉េនឹងជុំពីហេ하셨어요ចាឥឡូវនេះយើងអាចយល់បានខ្លះលើចាមិនយកឈ្មោះនេះឥឡូវមានជុំខមមិនហេជួយ시면ជួយ겠어요ចាបើសិនជាយើងមានសំណួរផ្សេងយើងអាចខមមិនចូលទៅខាងខាងក្រោមវីដេអូនឹងក៏បានដែរចាមិញមិញនេះយើងរៀនប្រើជាមួយនឹងកិច្ចអរស័ព្ទហើយយើងប្រាគេឆានែលជួយឲ្យយើងប្រើជាមួយនឹងនាមវិញតែយើងប្រាបាត់ណាចា 만약 thùng xa xư liều miệng, kì cho nè xa hiểu không? 만약 miệng xa xư liều miệng, miệng xa cho nè. Kì không phải không? Nếu chúng ta sử dụng cách giả sắc, chúng ta sử dụng kì, chúng ta có kì. Và nếu chúng ta sử dụng cách giả sắc, chúng ta không phải sử dụng kì, chúng ta sử dụng kì, chúng ta cho nè cho đúng không? Bởi vì sức xa. Sức xa là miệng xa không? Có điều gì không? 식사전에몬อาหารหรือໄຄມາຍຢືດຍັງທມາມຸນບາຍຈ້າ식사전에손으쓰세요.ຊົມລຽງໄດ້ມຸນເປລอาหารຊົມລຽງໄດ້ມຸນຍາມບາຍເທຈ້າຄືຖ້າອຶມຢໍດໍຊີມົາ8ອຶຈັງລະເປີ້ເຮົາບທາຍມິເຕົາຊິຢໍດໍຊີຊອນ誒ມຸນມາງປາມມຸນມາງ8ນາເນີນ 여덟 시 전에 숙제를 다 해야 해요. 그놈들 다투어 놈한 아이하이 몬마오 람8네자 이제는 <jak>, 이해하셨어요 자엘러는 연결해 놓을 자 다시 한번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동사 쓰면은 끼 전에 명사 쓰면은 명사 띄 쓰기 전에 자, 이래내 이는쫄때은 자. 우티호. 자, 그럼기 전에는 어떤게 문장을 만들어요? 자, 보세요. 미나 씨가 학교에 가기 전에 뭐 해요? 미나 시가 학교에 가기 전에 뭐 해요? 따 문페터 슬라 미나 투 책을 읽어요. 책을 읽어요. 안? 암지팔. 만약 어 대답을 길게 만들면 어떻게 만들어요? 장 학교에 가기 전에 책을 읽어요. 학교에 가기 전에 책을 읽어요. ចាគឺរ자 그럼 다른 예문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언제 한국어를 배웠어요? 언제 한국어를 배웠어요? 에아피사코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어를 배웠어요. 한국 오기 전에 한국어를 배웠어요. 피사코문페데마 프테코 구 자. 이제는 여러분 스스로 정, 어, 답을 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자기 전에 뭐 하세요? 여러분은 주무시기 전에 뭐 하세요? 네, 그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게는 문장이에요. 문장 예문. 자, 수업 시작하기 전에 예습해요. 송업시작하기전에예습해요.예습미น័យថាម៉េច?យេស៊ុបមានន័យថាយើងរៀនទុកជាមុន។អញ្ចឹងទីនេះមានន័យថាយើងរៀនទុកមានថាយើងរៀនមុនពេលដែលយើងចាប់ដើមកមករៀន។មករកមុនគិតហេយអាហេយ។មករកមុនគិតហេយអាហេយ។송គិតឬក៏ត្រូវតែគិតមុនពេលនេះយី។ 자 버스를 타기 전에 화장실에 다녀왔어요. 다녀왔어요. 버스를 타기 전에 화장실에 다녀 다녀왔어요. 다녀 다녀, 다녀 자, gliding c 다녀왔어요. 그러면 하듯이 틀어 볼게요. 이 버스 타기 전에 문빼찌 란트로 반터나 반터 문뚝 닫아 요 자. 존스

들기 전에 빨리 가세요. 쏨따이 문빼 트위아 니어기บัดหรื니어기บัด트네คือถ้าญามุนอ네피시 어떻게 만들어네 비가 오기 전에 시장에 갔다 올게요. 갔다 오다, 다녀왔다. 맞습니다. 이라아이 어떤 거? 갔다 올, 오다? 이런 거 알죠? 다, 다녀올게요. 자, 그럼, 갔다 오다 하고 다녀오다 같아요. 자, 그럼 어떻게 번역해요? 비가 오기 전에 시장에 갔다 올게요. 올게요는 미래예요 드럼몬페프리앙មកខ្ញុំនឹងទៅភាសាមានថាខ្ញុំនឹងទៅភាសា몬페프리앙프리모ជាຄືເຖມແຕງແຕງແຕງສົນຊິນີມຶນສົນຊິນີມຶນမານາໂຣຄາຍາເຮຍຸແຕງແຕງສົນຊິນີມຶນမານາໂຣຄາຍາເຮຍຸຍໍຊີ그럼어떻게해요 자, 열시 전에 선생님을 만나러 가야 해요. 뜰다에 뜰 쪽으로 문 마운 러. 열시 전에 선생님을 만나러 가 네, 여러분, 오늘 숙제는 많지 않습니다. 좀해 오세요. 자, 첫 번째 숙제는 책에 있는 연습 51쪽과 56쪽 좀해 보고. ແຮວຊ ე 요.ຈ້າ.ອ່າລົມາທີມួយພ້ອມຍືງຄືໃນក្នុងສະເພີເມຣຽນໃນຕໍາພາທີ51ຫາ56ສົມບານធ្វើវាໃຫ້ທົດຜ ්‍යා ອ້າຍນັກຮູພ້ອມ.ຈ້າ.ອີບອນຫນຶ່ງໂບນຍອກ.ຈ້າຫນຶ່ງໂບນຍອກ.ຈ້າຫນັງຕີຢ່າງຈໍານວນທີ2ຄືໃນក្នុងເທພາສາມພ້ອມຍືງສົມບານອ່ານຫມໍດຫມໍຄລີຫມໍດຫມໍຄລີໃຫ້ຫມອກປຣາຍຜຍາຊິສໍາເລງໃຫ້ນັກຮູພ້ອມ.ຈ້າມາຈີຫມັກຊຸກເຈນຶນກີຈອນແນຣຶເຊໂຍງແຮນຊໍມຸນຈັງແສກແກມັນດຶລ 만들어오세요.자,이제오늘題目第3គឺឲ្យយើងទាំងអស់គ្នាបានបង្កើតបីឃ្លាដោយប្រើกี่ឆរនេះ?សូមសរសេរដាក់ក្រដាសឬក៏វាយចូលទៅក្នុង comment ឬក៏វាយចូលទៅក្នុងផ្ញើចូលទៅក្នុង messenger ឬមួយក៏카카오톡ក៏បានតាមវិធីសាស្ត្រដែលយើងគាត់ថាងាយស្រួលសម្រាប់ពួកយើងអញ្ចឹងសូមធ្វើមកផង.이쪽파리치마고그리고꼭해주세요. ជ្រប់ហៅគោ싶면ចាប់បន្តទៀតដល់អ្នកគ្នាចង់ជ្រប់ពួកអ្នកគ្នាហើយយើងចង់បានសញ្ញាបត្រចឹង complex សូមផ្ញើជាលំហាត់ឲ្យមកខាងព្រោះផងណាសាលាបច្ចេកទេសភូមិពេញរងចាំ homework របស់អ្នកគ្នាអូខេចាសម្រាប់សិស្សដែលរៀននៅឆ្នាំនេះណា네그럼수고하셨어요오늘여기까지예요파이팅